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여기서 말하는 일용할 양식이란 뭐냐면 단지 먹을 거나 우리가 필요한 물질을 하나님 주세요라는 것을 의미하진 않아요. 일차원적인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 우리에게 필요한 거 다 아신다 그랬잖아요, 이미. 그렇죠? 중언부언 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또한 성경의 어떤 구절에 보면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염려하지 말라 그랬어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이거 이방인들이 구하는 거야. 그거 구하지 말라, 이렇게 예수님 말씀하셨는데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라는 말을 또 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러면 요 일용할 양식은 뭐냐 했을 때 영적인 양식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어요. 하루씩의 만나, 만나 아시죠? 그 만나를 이틀치 먹으면 만나가 썩어버렸어. 꼭 하루치만 걷어들여서 먹어야지 살았어, 사람들이. 광야 사십 년 동안. 그 일용할 양식은 이 영적인 만나를 의미해요. 우리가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거야. 동물들은요, 배가 부르면 사냥을 안 하잖아요. 사자 같은 것도 배가 부르면 옆에 사슴이 지나가도 사냥을 안 해요. 인간만 못돼갖고 배불러도 더 얻으려고 그래요, 더. 그 일용할 양식이 아닌 거죠. 하나님이 먹이시고 입히시니까 만나를 이틀치를 먹으면 다 썩어버렸다니까? 그거 뭐예요? 하나님만 의지해라. 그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거예요, 성도는.